여기가 어딜까요? 제3세계의 빈민촌이 아닙니다. 40여 년 전 청계천 하류변의 풍경입니다. 당시 청계천변에는 판자촌이 즐비했습니다. 집을 지었다기보다는 나무와 슬레이트, 벽돌 등으로 얼기설기 엮어놓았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였습니다. 더 심한 데도 있었습니다. 이른바 개미굴. 비닐과 거적으로 겨우 덮어놔 아예 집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해 굴이라고 불렸던 모양입니다. 이곳에서도 사람들은 물 길어 밥 짓고 채소를 심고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청계천 판자촌에서는 강가에 나무 판자로 대충 지은 공용 화장실에서 용무를 해결했습니다. 주민들은 넉마를 줍거나 거리에서 노점을 하며 생계를 꾸렸습니다. 아이들도 일찍부터 노동에 뛰어들었습니다. 거리에서 신문을 팔거나 모여서 우산대를 조립해서 비오는 날이면 나가서 비닐우산을 팔았습니다. 추위를 피하기도 벅차 보이는 판잣집에도 손님이 찾아온 날엔 변변한 외투 하나 못 갖춰 입은 아이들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사진 찍는 게 마냥 신기했나 봅니다. 이 와중에도 어른들은 아이들을 키워냈고 아이들은 자라났습니다. 당시는 아이가 아이를 키우는 시절이었습니다. 청계천 판자촌에도 도시개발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75년 청계천의 판자촌 개미굴 철거가 시작됐고 76년 9월 청계천 판자촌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청계천은 복개된 뒤 고가도로가 만들어지고 또다시 철거되는 과정을 거쳐서 지금은 서울을 대표하는 관광 명소 중 하나가 됐습니다. 그러나 도시 빈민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때만큼 눈에 잘 띄지 않을 뿐입니다.